어, 저희는 BaseCommunity라는 취준생을 위한 플랫폼을 개발을 하였는데요. 저희는 일단 frontend 두 분이랑 백엔드 세 분이 총 다섯 명이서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간단하게 프로젝트 소개를 하자면 취준생을 위한 커뮤니티 사이트로 채용 공고 확인을 할 수 있고 또 카테고리별로 질문 및 답변을 받을 수 있는 게시판 기능이 들어있고요. 또 팀 프로젝트를 모집하고 채팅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 플랫폼입니다. 일단 메인 화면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로그인 화면이고요. 지금 이쪽이 전체적인 메인 화면입니다. 음, 저희 기술 스택으로는 이제 frontend 쪽에서는 이런 걸 사용을 했고요. 백엔드 쪽에서는 자바는 십일 버전을 사용을 했고, 스프링이랑 시큐리티, 제이더블유티 등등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또 씨아이씨디 구성을 할 때는 Jenkins랑 Docker, Gradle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어, 저희는 frontend 분들이 직관적으로 에이피아이를 확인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Swagger를 사용을 하였는데요. 이런 식으로 frontend 분들이 보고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음, 이쪽은 이제 이알디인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제 회원 정보를 담고 있는 사용자 테이블이 있고 게시판을 쓸 수 있는 테이블이 이제 일 대 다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또 프로젝트는 한 개만 생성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는 일 대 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채팅방도 이런 식으로 연-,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제 저희 세부적인 기능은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전체적인 저희 시스템 구성도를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이제 Git에서 푸시가 일어나면 젠-, 이제 webhook으로 Jenkins가 감지를 하고 이미지를 빌드를 해서 이제 다른 그 배포 서버에 이제 Spring Boot가 올라가는 형식이고요. 저희가 프로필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쓰리, 아마존 에스쓰리를 사용을 해서 업로드를 하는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저희 클라이언트 서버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식으로 Netlify를 사용을 해서 빌드를 하고 배포를 하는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저희는 이제 배치 구조 같은 경우는 Quartz scheduler를 이용을 해서 삼십 분마다 이제 저희가 음, 뭐였지? 워크, 워크넷? 워크넷이라는 그 오픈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해서 데이터의 업데, 디비에 업데이트를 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이제 주요 기능을 설명을 드리면 my page가 있는데요. 이쪽에서는 이제 프로필을 조회하거나 수정을 할 수 있고 또 내 프로젝트나 게시글을 작성한 내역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영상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변경을 할 수 있고 기술 스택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내 프로젝트 확인이 가능하고 게시판 내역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그 다음은 게시판 기능인데요. 저희는 이제 이쪽에서 취업 준비를 하면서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걸 이쪽에 업로드를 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게시판 전체적인 리스트고요. 이건 게시판 글을 작성하는 페이지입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또 채용 공고를 볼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워크넷이 제공하는 오픈 에이피아이를 배치와 스케줄러를 이용해서 삼십 분마다 채용 공고를 업데이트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채용 공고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상세 보기를 누르게 되면 워크넷 페이지로 바로 이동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다음 저희는 또 팀 프로젝트를 모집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일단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팀 프로젝트 전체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팀 프로젝트를 모집하고 싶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를 작성을 해서 팀원들을 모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작성하게 되면 상세 정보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제 댓글을 작성을 할 수가 있고요. 이 프로젝트를 신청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신청을 하게 되고 이제 채팅방에 참여, 그 리더가 수락을, 수락을 한다면 채팅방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수락을 하게 되면 채팅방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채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기능 소개는 다 끝났고요. 이제 troubleshooting을 간단하게 두 개만 얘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첫 번째로 있었던 troubleshooting은 이제 채팅 기능을 구현을 하면서 RabbitMQ가 접속이 안 되는, 접속이 안 돼서 거의 오 일, 오, 일주일 정도를 고생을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 이제 저희가 그 채팅을 구현을 한 게 Stomp를 이용을 해서 WebSocket 통신을 하고 RabbitMQ 브로커를 사용을 해서 메시지 큐를 관리를 하는 그런 형식이었는데요. 이제 오류가 Stomp 포트를 연결을 못하는, 못해서 못하는 이슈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Docker로 로컬 쪽에 설치를 했다가 Docker로 이제 Stomp 포트를 port forwarding해서 이미지를 띄우니까 성공을 하면서 이제 개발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저희가 씨아이를 Jenkins를 사용을 하면서 이제 빌드를 하니까 무한 로딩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그게 이씨투 free tier는 너무 메모리 용량이 적어서 Jenkins를 돌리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결 방법을 찾아보니 그 swap 메모리를 할당을 하면 된다고 해서 swap 메모리를 할당을 하니까 이제 빌드가 잘 돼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